자, 오늘 HLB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의미 있는 자리에서 양봉 마감을 했습니다. 팔만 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주에 이 구간을 지켜준다면 상승과 조정이 마무리되면서 바닥 다지는 구간, 즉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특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때 급등이 나오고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가격 조정으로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큰 흐름으로 보시면은 매물이 가장 강력한 구간, 자, 십만 원이죠. 우리가 이걸 round figure 가격이라고 합니다. 딱딱 떨어지는 가격. 자, round figure 가격이 상단에 위치해 있으면 저항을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제삼의 세력이 들어왔고, 그리고 저점을 높이, 높이면서 최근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을 자, 차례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흡수를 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보시면 시가 출발 팔만 이천오백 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자, 보합에서 시작을 했죠. 그러니까 시가 아래로 음봉을 만들고, 자, 이 아래 꼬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개미 물량을 받아내고 이렇게 돈을 써가면서 양봉으로 끝낸 거예요. 자, 분명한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중요한 스케줄은요, 대략 구월에서 시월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간암 신약 재심사 일정이죠. 그리고 잇따라 자금 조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호재밖에 없어요. 악재라고 볼 수 있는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보시면은 삼백삼십억 규모 추가로 십이 발행을 했는데 이게 악재냐 호재냐 이 문제가 아니에요. 결국은 자금을 확보해서 지금 초기 마케팅 비용으로 쓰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최근에 삼백삼십억 규모의 전환사채 추가 발행하면서 자금 조달했거든요. 그래서 육백억 플러스 삼백삼십억이니까 대략 구백삼십억 정도 실탄을 마련하고 지금 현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약 승인 보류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출시 예정일도 예상보다 미뤄지면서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 좀 안정적으로 이번에는 확실히 신약 승인받고 마케팅 비용으로 좀 쓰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리스크 차원에서 관련 마케팅 예상 등을 예산을 증액한 것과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늦어도 구월 또는 시월에 재승인 서류를 에프디에이에, 에프디에이에 다시 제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보완사항이 없다라는 거. 자, 이것만 체크하셔도 이미 제출했던 자료를 취합해서 이제 플러스로 최근에 더 좋은 임상 결과를 첨부하겠다. 그래서 구월 정도, 시월 정도의 어, 기간이 좀 걸린다. 그러니까 한두 달 정도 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항서제약 측은 환자 생존기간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면서 신중을 가는 모습이죠. 이번에 한 번에 통과돼야 우리는 그 기대감으로 지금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재료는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 일단 주봉상 흐름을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자, 세력들의 손바뀜이 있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좀 봐야 되냐? 이 주가를 이끌었던 세력이 자, 여기에서 악재를 만들고 보시면은 역대급 거래량으로 바닥권에서 제삼의 세력이 물량을 싹 다 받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손바뀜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로 보시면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주가는 오히려 반대로 상승을 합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패턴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패턴이죠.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고 앞선 이제 무너졌던 그 가격대까지 한 번 정도 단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일, 이 주 정도 쉬어간다 해서 전혀 문제될 건 없죠. 그래서 이제 거래량도 감소하고 있고, 특히 이번 주는 지금 바닥권에서 아래 꼬리 잡히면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즉 저점 매수세가 잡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다시 잠잠하다가 거래량이 늘어날 때, 그럼 우리는 추세를 보면서 계속해서 세력들과 이 타점 싸움을 통해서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것만 체크하시면 HLB 제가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 소통방에서 좀 말씀드렸죠. 아래꼬리 매수세 유입되면서 말씀드렸던 세 번째 바닥 다지는 모습, 그래서 제가 매수 관점 어디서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번 주에 팔만 오천 원 안착하게 되면은 일단 저점 구간으로 잡고 이후에 나올 이슈, 수, 수급, 그러니까 신고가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고, 기술적으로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사이에서 지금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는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장중에 이렇게 좀 잡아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내가 도대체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 목표가 설정이 제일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뭐 시노펙스도 마찬가지고 시장에서 돈이 들어온 자리, 얼마 전에도 제가 HLB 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도 보시면은 자, 제가 어제였습니다. 저항 매물 두터운 자리 체크를 해야 되고, 자, 이 자리에서는 우리 저점이 잡힌다라고 하면은 일 바닥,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 꼭 공략을 해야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왜냐, 이 차 개미털기 나온다 말씀드렸고, 지금 리가켐 바이오도 수익 중이거든요. 그래서 매도가 제가 좀 잡아드렸죠. 팔만 칠천 원 돌파하면 역사적 신고가다. 자, 여기에 저, 접어드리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저점 만들고 있는 세력들 패턴, 이런 포인트를 좀 잡고 공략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HLB 같은 경우도 내가 실시간으로 좀 대응 전략, 매수 매도 타점이 궁금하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우리 구독자라면 어떻게 무료로 입장을 하는지 좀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참고를 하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또 제가 내용도 남겨놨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힘 있는 종목들, 좀 돈이 들어온 종목들 좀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해 주시면 제가 같이 좀 타점 잡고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HLB 같은 경우는 딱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보시면 수급을 챙겨봐야죠. 우리가 조금만 더 길게 보자고요. 작년 십이월부터 최근 한 칠 개월 정도 외인이 육백육십만 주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은 이 기간 동안 육백오십만 주 매도를 했고요. 그럼 이 물량이 어디로 갔습니까? 외국인 주머니로 간 거죠. 근데 이 물량이 매도로 안 바뀌었어요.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매도할 때입니까? 매수할 때입니까? 당연히 매수할 때죠. 세력들이 매수한 물량을 들고 있는데, 그럼 세력들도, 자, 우리가 세력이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매도를 해야 얘네들도 수익이 나는 구조잖아요. 그럼 지금 매도를 안 했다라는 건 올라갈 길이, 올라갈 구간이 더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만 체크를 하셔도 지금 이 구간에서 저점이 높아지는 이 패턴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팔만 원 초반대, 자, 팔만 오천 원 초 밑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우리가 좀 여유 있게 매수를 하면서 거래량이 없으니까 공략 타점을 잡아가면 된다. 그래서 월봉도 보시면은 이번 달 힘이 있지 않습니까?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도 실리고 있습니다. 상승과 조정, 이제 반등 파동인데 이 구간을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거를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지금 HLB 같은 종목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지금 삼천당 제약, 최근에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그리고 저점 눌림목에서 우리 여기서 같이 들어갔죠. 그래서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제 수익 청산을 했던 종목이고, 바이오주들 분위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도 리가켐 바이오, 자, 여기에서 제가 잡아서 타점 잡아드리고 잡아드렸고, 지금 전고점 돌파할 때 수익 물량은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주에 돈이 몰렸기 때문에, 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고 바이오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돈이 몰린 종목을, 자, 세력 매집주라고 하죠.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반드시 상승한다. 이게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세력 매집주만 공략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이게 말이 쉽지 어렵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세명전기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 자, 항상 우리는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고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 제가 강조드렸던 포인트가, 자, 보시면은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재료 중요한 이슈 말씀드렸어요. 세명전기, 신재생 인프라 미국 정책주로 엮여 있고, 송전선, 수주 물량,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니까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유월 십칠일 장전에 보내드렸습니다. 미리 준비를 하시라고 잡아드렸고, 우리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싹 다 보내드렸어요. 당연히 이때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렸는데, 자, 그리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전력 공급 이슈가 있어서 이 차 파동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매수 구간 사천칠백 원, 대략 오천 원 정도 평단가 되겠죠. 목표 구간도 미리 잡아드렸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었는데, 자, 기대 수익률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되니까 한 달 정도는 끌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고 유월 십칠일 장전에 보내드렸던 종목 바로 세명전기였어요. 그래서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자, 월요일이었습니다. 유월 십칠일 월요일에 제가 미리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편안하게 매수 구간 내에서만 매수를 하시면은 자, 분할 매수로 싸게 잡아갈 수 있었죠. 자, 솔직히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 달 내로만 우리가 목표하는 육십 퍼센트를 달성하면 좋겠다 했었지만 매수 이후에 이 주 만에 우리가 빠르게 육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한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우리가 세력 매집주만 공략해야 되는 자리, 즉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하고 거래량이 없을 때 역에서 들어가야 우리가 싸게 들어가서 큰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게 세력 매집주인데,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 좋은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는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사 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예요. 세력들이 이런 정치 스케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선 전 육 개월, 대선 후 육 개월, 이때가 가장 시장이 좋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 벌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게 십일월 미국 대선 정책주 관련주 지금 세력 매집주 공략할 예정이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잘 모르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정책주 제가 매수구간 목표가 잡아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응원이 필요해요. 그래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바쁘시겠지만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욕심내서 제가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건데, 자, 이렇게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나는 조금 단기라든지 뭐 단타, 실시간 대응 전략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 소통방 어떻게 입장하는지 영상 제일 뒷부분 남겨놨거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어떻게 입장하는지 제가 세세하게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각자 필요하신 대로 요청해 주시고, 대신 세력 매집주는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소요될 수는 있어요. 왜냐, 세력 매집주 좋은 타점이 왔을 때 제가 매수 구간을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자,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리니까 이 번호로 보내드리는 종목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명전기 같은 경우도 제가 좀 잡아드렸던 것처럼 지속해서 이런 세력 매집 종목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 시장 결국 우리는 삼천 포인트를 향해서 갈 거고, 이 시즌 삼천 포인트 이상 그리고 여기까지 가는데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으로 수익을 제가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